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요. 어, 많은 분들이 들어는 보셨지만 정확히는 잘 모르는 바로 보혜사입니다.
네, 맞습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런 말은 참 익숙한데 그분이 정확히 누구신지, 왜 오시는 건지 이런 건 좀 막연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약간은 좀 추상적으로 다가올 수 있죠.
네, 그래서 오늘 당신께서 이 주제에 대해 좀 더 명확하게 알고 싶은 마음으로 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보혜사가 누구신지 확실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하신 구절이 딱 나오죠.
네, 요한복음이죠.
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인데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또 다른 보혜사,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바로 그 표현, 또 다른 보혜사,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성경 말씀에 따르면요, 이건 단순히 다른 분이라는 뜻을 넘어서 어, 예수님 자신과 본질적으로 같은 분, 그러니까 동등한 인격과 신성을 지니신 분을 의미해요.
아, 예수님과 동등한 분.
네, 그냥 어떤 힘이나 영향력이 아니고요. 인격체로서의 진리의 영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 다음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즉, 세상과는 구별되어서 오직 진리 자체로 오시는 거룩한 영, 바로 그분이시죠.
아, 그렇군요. 예수님과 동등한 진리의 영이시다. 그러면 이 보혜사는 음, 아무에게나 오시는 건가요? 그냥 뭐 믿는다고 말만 하면 되는 걸까요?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인데요. 거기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그 가르침을 마음 깊이 받아들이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오신다는 의미죠. 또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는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책망하신다.
네. 그러니까 보혜사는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진리를 받아들인 사람 안에서 어, 이게 죄구나. 이게 참된 의구나. 아, 하나님의 심판이 이런 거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진리로 이끌어주시는 뭐랄까 스승 같은 역할을 하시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사람에게 오셔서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스승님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요, 종종 보면 뭐 방언을 한다거나 병을 고친다거나 하는 이런 신비한 능력들 있잖아요. 이걸 보혜사의 역사랑 같은 걸로 생각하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건 성경에서 어떻게 좀 구분을 하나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그 부분이 사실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지점이죠. 성경 말씀을 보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여러 가지 은사들이 나와요.
네, 은사들.
뭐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 영들 분별함, 각종 방언 말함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데 이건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선물, 즉 은사라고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선물, 도구 같은 거군요.
그렇죠. 필요에 따라서 주시는 도구 같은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나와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네, 여기서 말하는 온전한 것, 이게 바로 보혜사, 즉 진리의 영, 말씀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
은사는 어떻게 보면 부분적이고 또 일시적일 수 있지만 보혜사이신 진리의 영, 이 말씀 자체는 영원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현상이나 은사를 막 쫓아다니기보다는 진리 자체이신 보혜사, 즉 말씀을 구하는 게 훨씬 더 본질적이라는 겁니다.
와, 그렇군요. 은사는 도구이고 보혜사는 온전한 것, 진리의 영 그 자체이시다. 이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이 보혜사는요, 뭐 특별한 장소? 예를 들면 교회 건물이나 뭐 예배 중에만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것도 흔히들 오해하시는 부분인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보혜사가 어디에 계시는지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아까 읽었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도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보혜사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고요.
너희 속에.
네, 특정 장소가 아니라 바로 너희 속, 그러니까 우리 사람 안에 거하신다는 약속이죠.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당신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겠다고 하셨어요.
마음에 기록한다.
그렇죠. 그리고 신약으로 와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는 아예 우리의 몸이 성령의 전이라고 딱 못 박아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다.
네, 그러니까 핵심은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인 바로 당신의 마음, 그리고 당신의 몸이 보혜사가 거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거예요.
와, 교회 건물이 아니라 내 마음과 몸이 성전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가끔 보면 뭐 자기가 보혜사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거든요. 이게 성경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어휴, 그거는요. 성경 말씀에 따르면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절대 불가능하다.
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 예수님이 가셔야 오신다.
그렇죠. 육신으로 이 땅에 계셨던 예수님이 떠나가셔야만 영으로 오시는 보혜사를 보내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보혜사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진리의 영이지 우리처럼 육체를 가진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네, 영이시군요.
네, 만약 어떤 사람이 자기가 보혜사라고 주장한다면 그건 성경의 명백한 가르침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겁니다. 보혜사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긴 사람 안에서 영으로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보혜사에 대한 그림이 훨씬 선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뭐 막연한 감정이나 신비한 체험 또는 특정 장소에 묶인 그런 존재가 아니었네요.
네네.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 안에 오셔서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진리의 영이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보혜사는 바로 진리의 말씀 그 자체이시고요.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순종하는 사람 안에 거하시는 거룩한 영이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외적인 은사나 감정적인 체험에 막 매달리기보다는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보혜사는 우리를 뭐 율법 안에 꽁꽁 묶인 그런 종으로 살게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오히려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들을 마음에 잘 새기시면서 어떤 외부적인 현상보다는 당신 안에 거하시는 진리의 영, 보혜사이신 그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참된 평안과 자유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성경은 분명히 보혜사이신 진리의 영이 당신 안에 거하신다고 말하는데 과연 지금 내 마음은 진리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가? 아니면 혹시 세상의 다른 것들로 더 많이 채워져 있는 건 아닌가?
아, 생각해 볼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그런 여정이 당신에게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리의 성령 안에서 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